안녕하세요. 외과의사입니다. 오늘은 장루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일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도 있는데요. 장루는 우리가 식사를 하면 항문으로 배변을 하잖아요. 그 배변을 바깥으로 하도록 창자를 바깥으로 빼는 것을 말합니다. 입에서부터 항문까지는 하나의 길로 통해져 있는데 그 중에 한 군데를 바깥으로 만들어 버리기 때문에 식사를 하면 입에서부터 쭉 내려가서 항문으로 가지 않고 바깥으로 나가게 되죠. 배 바깥으로 나가게 됩니다. 항문은 좀 쉬게 놔두는 거죠. 이런 경우는 그게 우리 응급수술을 할 때 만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계획수술을 할 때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계획수술할 때 만드는 경우는 대표적으로 항문에서 몇 센치 위에 있는 직장이라는 큰 창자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암이 생기게 되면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직장을 제거하잖아요. 제거하게 되면 항문도 같이 잘려져 나가야 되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되면 항문이 없어지기 때문에 인공으로 바깥으로 만드는 큰 창자를 바깥으로 빼야 되는 걸 만듭니다. 아직까지 항문 자체를 인공으로 다시 만드는 거는 아직 우리가 기술이 발명되지 않았다 해야 되나? 의학 기술이 그렇게 발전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향후에 또 그런 기술도 발전되면 좋겠네요. 그렇게 만드는 경우가 있고 응급수술할 경우에는 종종 그렇게 장루를 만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큰 창자에 이 좌측에 있는 큰 창자에 어떤 응급 상황이 생겨서 수술하게 되면 장루를 바깥으로 빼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술 이름을 하트만 수술이라고 하는데요. 병변을 잘라내고 병변의 상단 부위를 바깥으로 빼는, 병변의 하단 부위, 잘려져 나간 하단 부위는 꼬매서 닫아버리고 그런 수술을 하트만 씨 수술이라고 합니다. 좌측 창자의 S자 결장이나 상부 직장 또는 좌측 하행 결장에 게실염으로 터진다든지 고름이 생긴다든지 아니면 암이 터진다든지 하여튼 여러 다쳤다든지 다쳐서 터졌다든지 그런 이유로 응급수술을 하게 되면 이게 병변을 잘라내고 잘려진 상부와 잘려진 하부를 연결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환자 상태가 그런 긴 시간 수술을 하기에 적합하지 않거나 불안정하거나 딸려나간 부위가 이제 상태가 좋지 않아서 연결하면은 수술 뒤에 다시 누출이 돼서 더 안 좋은 상황이 생길 가능성이 높거나 그런 경우에 결국 장루를 만들어서 바깥으로 빼죠.
그리고 이제 작은 창자도 장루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작은 창자는 우리 뭐 위장, 십이지장, 소장 쭉 해가지고 큰 창자로 가잖아요. 그 소장의 길이가 한 4m쯤 되거든요. 4m쯤 되는데 그 4m쯤 되는, 3, 4m쯤 되는 소장을 뭐 다 잘라내면 안 되고 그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고요. 작은 창자의 하단 부위를 하부 중에 뭐 일부분을 잘라냈는데 그 상부의 작은 창자랑 큰 창자랑 연결하기가 또 물론 쉽지 않을 때, 뭐 환자 상태가 좋지 않고 뭐 창자 상태가 좋지 않으면은 결국 소장을 바깥으로 빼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경우를 말단 회장루라고 하죠. 말단 회장루라고 하고, 그렇게 해서 응급수술일 때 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렇게 장루를 뺄 때는 뭐 영구적으로 만들어야 되는 경우, 영구적으로 만들어져서 아예 나중에 복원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일시적으로 한 3개월에서 6개월, 1년 정도 이렇게 환자 상태가 좋아지도록 이게 장루를 썼다가 다시 복원할 수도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환자 어떤 이 병을 만들게 된, 장루를 만들게 된 병이 어느 정도 회복되고 나서 환자 상태가 좋아지고 나서 또 의료진과 진료를 해보고 적합하면 연결하는 게 좋겠죠. 장루의 위치는 보통 배꼽에서 이제 아랫부위에, 보통 배꼽에서 뭐 좌측 대각선 아랫부위에 만드는 경우가 종종 많거든요. 많고 관리도 용이하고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 배가 이제 뚱뚱하신 분들, 배가 되게 많이 나오신 분들이 어떤 배꼽 아랫부위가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이 봐도 잘 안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배꼽 상방에 만드는 경우도 간혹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루를 만들게 되면 뭐 대부분 잘 낫는데요. 대부분 잘 낫는데 이 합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한 번씩 있습니다. 장루를 만들고 나서 단기적으로 생기는 합병증은 장루 자체가 뭐 썩었다든지 썩어간다든지 혈류가 좋지 않아서 썩어간다든지 아니면 배 안으로 당겨져서 안으로 쏙 들어가 버린다든지 그렇게 되면 재수술을 해야 되죠. 재수술을 해야 되고 피도 많이 나게 되면 재수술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장루가 만들어져 있으면 이제 대변이 자꾸 나오는데 그 대변이 이제 살에 자꾸 묻어서 피부염이 생기기도 합니다. 피부염이 생기기도 하고, 또 이 장루 주위로 작은 창자들이 이제 바깥으로 탈출하는 허니아, 탈장이 생기기도 하고요. 아니면 장루 옆으로 이제 아예 창자가 다 바깥으로 튀어나와 버리는 탈출증도 생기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저도 장루를 또 만들었었는데 그 옆으로 상처가 잘 낫지 않아서 옆으로 이제 작은 창자가 다 튀어나와서 재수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장루에 따른 합병증도 종종 있기 때문에 관리를 잘 해야 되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장루를 만드는 이유는 응급수술 상황에서 장루를 만드는 이유는 환자 상태가 불안정하기 때문에 이 수술을 빨리 종결 짓고 나가야지 그나마 환자한테 도움이 됩니다. 수술을 응급수술 들어왔는데 주구장창 길게 수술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또 연결하려 그러면 더 많이 박리를 해야 되고 또 어렵고 하는 경우가 염증 때문에 어렵고 또 수술 뒤에 누출되는 경우도 종종 있기 때문에 위험하게 연결하거나 장루를 안 만들고 환자를 편안하게 해줄 목적으로 장루를 안 만들고 하기에는 그런 위험이 많이 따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이 장루를 만들게 되면 그 중에 가장 단점은 장루를 환자가 빼야 되니까 환자가 불편하겠죠. 그런데 장점이라고 하는 거는 이 장루를 만들게 되면 장운동이 어느 정도 빨리 회복돼서 빨리 회복되는 거를 저희들이 볼 수 있기 때문에 식사를 빨리 시킬 수 있거든요. 연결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식사를 빨리 시키게 되면 그만큼 환자한테 도움이 됩니다. 이 영양분을 우리가 수술 뒤에 굶고 환자를 굶기고 치료할 수 없잖아요. 어느 정도 먹이고 치료해야 되는데 굶겨놓은 상황에서 치료하는 것보다는 그나마 정맥으로 영양제를 주긴 하지만 정맥 영양보다는 입으로 아니면 비위관으로 하는 경장 영양이 창자를 쓰는 영양 방식이 환자의 예후에 좋습니다. 환자가 낫는데 훨씬 좋고 결과가 좋기 때문에 이 장루를 만들게 되면은 정말 회장루, 작은 창자 회장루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고 거의 빠르면 24시간 아니면 48시간 정도 지나면 작은 창자가 기능을 벌써 시작하기 때문에 우리가 코줄로 영양액을 공급할 수가 있습니다. 큰 창자도 마찬가지로 3, 4일 정도 지나면은 어느 정도 또 장루가 기능을 하기 시작하면 먹일 수가 있고요. 이렇게 먹이게 되면 환자의 또 중환자일수록 회복 속도가 좀 빠르고 치료하는데 훨씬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환자 예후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응급수술하는 분들이 꼭 연결하기 어렵다면 장루를 만들어서 <clears throat> 수술 뒤에 어떤 적극적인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장루를 여러 가지 목적으로 만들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합병증이 생기기 때문에 그걸 잘 봐야 됩니다. 다 잘 낫는 게 아니기 때문에. 특히 제가 있는 그런 큰 병원 같은 경우에는 이 장루를 관리하는 <clears throat> 간호사 선생님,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간호사 선생님이 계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장루에 어떤 탈출한다든지 옆에 피부염이 생긴다든지 색깔이 어떻다든지 그런 것을 계속 입원 기간 중에는 계속 잘 봐주십니다. 잘 봐주고 관리하기 때문에 의료진도 같이 협업하면서 관리를 하게 되는 경우죠. 또한 이제 환자가 퇴원하더라도 이 장루를 관리해야 되잖아요. 입원 중에는 우리가 저라든지 우리 의료진이라든지 그 장루 관리 담당 전담 간호사 전문 간호사님이 잘 관리해주기 때문에 필요가 없지만, 퇴원하고 나서는 환자가 장루를 관리해야 되고 보호자가 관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관리하는 방법도 잘 숙지를 해야 됩니다. 그런 교육까지도 우리 전담 간호사님께서, 장루 전문 간호사님께서 다 해주시고 계시죠. 그래서 그렇게 교육을 잘 받고 나가서 퇴원하게 되면 외래에서 일정 기간마다 이제 장루 물품을 타게 됩니다. 어떤 장루 주머니랑 관리하는 물품을 타서 집에서 잘 관리를 하게 되죠. 그렇게 관리가 어느 정도 이루어지면 또 환자 살도 찌고 영양 상태도 좋아지고 그렇게 좀 좋은 상태가 되고 나면 앞서 말씀드렸던 영구 결장루, 평생 갖고 있어야 된다. 그런 결장루가 아닌 다음에는 환자가 원한다면 다시 장루를 복원하는, 장루를 속으로 밀어넣고 입에서 먹으면 항문으로 변을 볼 수 있도록 복원할 수 있는 수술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도 수술이잖아요. 전신마취이고 수술이기 때문에 그 수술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어떤 전신 상태가 된다면 복원 수술을 해서 장루를 밀어넣고 배변을 이제 정상적으로 볼 수 있도록 하게 해드리죠. 만에 하나 원래 <clears throat> 중풍이 있어가지고 계속 침상 생활하고 있고 사람도 못 알아보고 하는 분들을 응급수술해서 장루를 만들었는데 수술 뒤에 나아서 퇴원할 수 있는데 집에서는 잘 지내는데 이걸 장루를 넣고 싶다. 근데 그런 컨디션으로 다시 어떤 큰 수술을 받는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또 수술을 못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응급 상황에서 자주 만들어야 되는 그 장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장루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이지만 잘 관리하면은 또 환자가 또 생활하는데 영양 상태를 좋게 하고 있고요. 추후에 경우에 따라서 복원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장루 하신 분들이나 가족분들은 그것도 잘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예, 오늘은 장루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